자, 보시면 요것도 일단 기본적으로 묽지 않아요.
와, 벌써 진해요.
보시면은 진짜 무슨 소스 같아. 어. 이게 소스가 아니라 뭐라고요? 퓨레입니다. 퓨레.
배퓨레.
아니, 이 로즈힙이랑 서양배가 만나니까 그 로즈힙 특유의 아까 그 자연이 주는 완전 와, 이건 진짜 자연의 건강한 향이네, 그 풍미가 확 느껴지면서도 이 서양배가 주는 약간 시원하면서도 그 기분 좋은 달큰달큰한 풍미가 있어요.
네. 음. 음. 네, 맞아요.
그 풍미가 만나가지고 저는 솔직히 저처럼 이렇게 많이 드시면 안 돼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요 팩 한 번만 보여주시면, 네, 요 팩이 저희가 원래 저처럼 이렇게 꿀떡꿀떡, 저는 솔직히 이거 하루에도 다 먹은 적도 있거든요.
<laughs> 그쵸. 그쵸. 먹다 보면 맛있으니까.
네, 근데 마찬가지로 요렇게 저희 작은 잔으로 한 잔 정도만 드셔도 사실은 저희가 권장드리는 양이기 때문에, 근데 요게 저는 정말 그냥 술술 넘어가다 보니까 저는 이 서양배의 퓨레를 한번 딱 열면은 멈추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
<laughs> 네. 맞습니다. 음. 음. 그쵸.
자, 그냥 야채 샐러드예요.
네?
그냥 야채 샐러드인데 거기다가 저희가 로즈 퓨레를 이렇게 딱 드레싱을 얹잖아요.
네.
그럼 이게 로즈 샐러드가 돼요.
<gasps> 이 퓨레 하나만으로.
오! 근데 저는 퓨레를 아침에는 사실 그냥 먹고요.
네.
운동하고 와서는 여기에 탄산수 진짜 드셔보세요.
너무 시원하겠다.
그리고 저희가 이게 완전히 진하잖아요.
네. 음.
백 퍼센트 퓨레이기 때문에 여기에 탄산수를 많이 섞더라도 얘가 뭐 그렇게 묽은 느낌 자체가 아니에요.
그쵸. 그냥 상큼한 에이드처럼 드실 수가 있어요.
어. 어!
그, 음.
어. 이름부터 단백질이잖아요.
그쵸.
자, 우리가 내가, 내가 내 몸에 필요한 게 뭔지 좀 알려면 우선 내 몸이 뭘 원하는지 알아야 돼.
어. 음.
자, 그럼 알아보기 가장 쉬운 방법은 뭐냐?
음.
우리가 왜 평상시에 물 자주 마시라 그러잖아요.
네.
뭐 인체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뭐 수분으로 되어 있다. 자, 근데 수분 다음으로 많은 게 단백질이잖아요.
그쵸. 어. 그쵸. 우리 몸을 구성하는.
어, 음.
<gasps> 어, 네.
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평상시에 내 몸에 이렇게 단백질이 많고 중요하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전부 다, 다 단백질이라고 해도 <laughs> 과언이 아닌데.
<laughs> 살짝 노래가 들린 것 같았어요. 네.
<laughs> 자, 근데 평상시에 이 단백질을 내가 좀 잘 챙겨 먹고 있나?
<laughs> 음.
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.
네. 어.
자, 오늘 아침만 하더라도 아니면 어제 뭐 저녁만 하더라도 야식이다 아침이다 간단하게 끼니를 뭐 브런치다 이렇게 때우시는 분들, 그때 내가 단백질을 빠짐없이 먹었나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안 그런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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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 어. 그쵸.